자, 지금부터 세 번째 꼭지에 들어갑니다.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상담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각론을 되게 힘들어합니다. 우리가 어떤 교과서를 보든지 간에 총론과 각론의 비중이 거의 비슷한데 실제 시험은 각론에서 6문제밖에 안 나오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는 양은 많아. 그런데 문제 수는 적어요. 잘 안 봐지는 거죠. 그래서 각론은 되도록이면 매일매일 1시간씩 여러분들이 자주 봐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각론의 몇 가지 쟁점들을 다뤄볼 거고요. 지금 세 번째 시간에서 다루는 각론의 첫 번째 쟁점은 외국인 등록입니다. 근데 우리가 외국인 등록을 다루기 전에 외국인 등록을 뭐 때문에 하는지를 알고 계시면 일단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외국인 등록은 그 사람이 혹시 불법 체류자가 돼서 어떤 불법적인 행위를 할 가능성이 많아 보이더라. 이런 경우에 외국인 등록을 하는 거죠. 즉, 그 외국인의 신분이 확실한 경우에는 외국인 등록은 필요가 없죠. 불법 체류자가 될 가능성이 없으니까요. 그리고 한국에 잠깐 왔다가 나갈 겁니다. 그래도 외국인 등록은 필요가 없죠. 불법 체류자의 개념이 아니니까 들렀다 나가는 사람이죠. 그런데 외국인이 한국에서 오랫동안 있을 거다. 그러면 외국인 등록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랫동안이란 말은 90일이 기준이에요. 그런데 외국인 등록 파트의 시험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부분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원칙적으로 기산점은 90일의 기산점은 무조건 입국한 날입니다. 입국한 날이 기산점이란 걸 머릿속에 반드시 넣어두셔야 됩니다. 이 기산점이 흔들리면 외국인 등록 파트의 문제는 전부 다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딱 하나의 예외를 빼고 모두 다 입국한 날부터 90일까지는 등록 없이 대한민국에 있을 수 있다. 그러나 90일을 초과해서 대한민국에 있고 싶으면 그때는 외국인 등록을 해라. 이게 외국인 등록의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떤 외국인이 이날 입국을 합니다. 대한민국에. 입국일이죠. 그런데 본인이 90일 이내에 출국을 할 겁니다. 90일을 초과하지 않을 거예요. 이 90일 이내에 나갈 것 같으면 굳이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90일을 초과해서도 대한민국에 있을 거다. 그러면 외국인 등록을 하는 거죠. 대한민국에 있을 것 같으면 외국인 등록을 하는데 외국인 등록을 언제 해야 되느냐? 90일이 지나고 난 뒤에 외국인 등록을 하면 하루든 이틀이든 1시간이든 그 사람은 불법 체류자가 되는 시간이 생겨나게 되죠. 이 제도의 목적은 불법 체류자를 만들지 않는 게 목적이니까 당연히 외국인 등록은 90일이 경과되기 전에 이때 외국인 등록을 하는 거죠.
됐죠? 물론 외국인 등록을 하는 시기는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교환교수로 대한민국에 2년 동안 있을 거다. 그렇게 계약을 맺고 들어올 때는 대한민국에 들어올 때 입국하는 그때 출입국관리사무소에 가서 등록을 바로 해버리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외국인이 영어회화 지도를 하기 위해서 E2 비자를 받고 들어옵니다. 그런데 본인이 대학생이다 보니, 외국인이 대학생이다 보니 방학 기간 동안 한 2달만 한국에서 알바 형태로 외국인 강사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60일 정도만 있을 것 같으면 입국할 때는 외국인 등록을 할 필요가 없었죠. 근데 이 친구가 서울에서 명동이나 어디 돌아다니다가 연예기획사 사장님한테 눈에 띄입니다. 그리고 연예인으로서 활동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해요. 수익이 따르는 예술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비자가 바뀝니다. E6로 바뀌죠. 근데 E6를 받을 때 이분은 연예기획사와 2년짜리 계약을 맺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100% 90일을 초과하게 되니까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기산점은 아까 언제부터다? 입국일부터라고요. E6를 받았던 체류 자격이 변경된 때부터 90일이 아니라 입국일로부터 90일을 초과할 것 같으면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되고요. 물론 외국인 등록을 하는 시기는 E2를 받고 들어올 때는 계획이 없었죠. 90일 초과할 계획이 없었으니까 그때는 등록을 못하는 거고, E6 받으러 왔을 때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때 등록을 하면 됩니다. 등록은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때 하는 거지만 그 기산점은 어디다? 입국일부터가 기산점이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형태예요. 그런데 여기에 예외가 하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한국에 들어와서 아이를 하나 낳았습니다. 아기를 하나 낳았어요. 신생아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외국인 부모가 한국에 들어와서 임신을 했건 아니면 임신한 상태에서 한국에 들어오건 입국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러면 이 아기는 태어나야 체류 자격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신생아 같은 경우는 체류 자격을 받은 때로부터 90일 초과해서 있을 것 같으면 등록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는 조금 더 복잡한 사안이 있지만 여기는 기본적인 내용만 다루면 신생아의 자연적 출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출생신고를 하는 거죠. 출생신고를 하면 우리나라 행정청에서 이 친구의 출생을 알게 되니까 이때 체류 자격을 받게 되는 거죠.
체류 자격 받은 때가 됩니다. 이 체류 자격을 받은 때로부터 90일이죠. 90일. 이 90일 이내에 나갈 것 같으면, 대한민국을 떠날 것 같으면 외국인 등록을 할 필요가 없는데 90일을 초과해서도 대한민국에 있을 거야. 이때도 대한민국에 있을 거라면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아까 예를 들었던 2년짜리 교환교수 계약을 맺고 왔다. 그리고 아기가 출생합니다. 이 아기는 100% 부모님과 같이 90일을 초과해서 있을 거라고요. 그러면 출생신고하러 왔을 때, 체류 자격 받을 때, 그때 바로 외국인 등록 해버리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90일을 초과해서 대한민국에 있을 것 같으면 이때 외국인 등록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외국인 등록과 관련해서 원칙적으로 무조건 입국일이 기준이다. 그리고 날짜는 90일이고요. 유일하게 체류 자격을 받는 사람, 대표적인 경우가 신생아인데 이때만 체류 자격을 받은 때로부터 90일 이내 외국인 등록을 해야 된다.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기본적인 내용은 끝이 납니다. 자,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외국인 등록입니다. 외국인 등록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올바르지 아니한 것은 그랬죠. 외국인 등록 의무를 위반한 자로서. 그럼 자, 외국인 등록 의무, 아까 이야기했었다. 불법 체류자를 안 만들기 위한 거예요. 그럼 외국인 등록 의무를 위반했다는 말은 불법 체류자인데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외국인 등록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는 그 사람이 한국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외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외국인 등록하는 거 아니거든. 대한민국에 들어온 외국인을 등록하는 거니까 외국인 등록 의무를 위반한 자로서 이 말은 이 사람이 지금 어디에 있다? 대한민국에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외국인 등록 의무를 위반했다. 그리고 대한민국에 영주할 체류 자격이 없다. 그러면 쫓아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강제퇴거의 대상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강제퇴거랑 입국금지 두 가지를 구별하셔야 되는데 강제퇴거는 한국에 있는 외국인을 쫓아내는 거고요. 입국금지는 한국에 들어올 사람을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는 거니까 이 사람은 지금 대한민국에 있죠? 쫓아내는 건 강제퇴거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 두 번째, 외국인이 입국한 날부터 90일입니다. 입국한 날부터 90일이죠. 90일을 초과해서 대한민국에 체류하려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입국한 날부터 90일 이내, 아까 이야기했죠? 90일을 초과하고 난 뒤에 외국인 등록을 해버리면 하루든 1시간이든 이틀이든 간에 불법 체류자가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90일을 초과하기 전에, 즉 90일 이내에 외국인 등록을 하여야 한다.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지문 봅시다. 자, 체류 자격을 받은 사람 이렇게 돼 있죠. 방금 설명했습니다. 예외적인 경우라고 이야기했죠. 대표적인 게 신생아를 생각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그 날로부터, 즉 출생신고하면서 체류 자격을 받았어요. 그 날로부터 90일이죠. 유일하게 이 경우만 기산점이 입국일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초과하여 체류하게 되는 사람은 체류 자격을 받은 때, 이때가 언제입니까? 출생신고하는 때죠. 이때 외국인 등록을 하면 되는 거니까 3번 지문도 맞는 이야기가 됩니다. 4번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사람, 아까 E2를 받고 들어왔다가 E6로 바뀌는 경우를 설명드렸다, 그죠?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아니라니까. 신생아 외에는 무조건 기산점은 입국일입니다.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날, E6로 바뀐 날이 아니라 입국일이 기준이 되는 거죠. 입국일부터 90일을 초과하여 체류하게 되는 사람은 체류 자격 변경 허가를 받은 때, 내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등록을 하는 시기는 달라질 수 있죠. E2 받을 때는 원래 계획이 없었는데 E6 변경 허가를 받을 그때 바로 등록을 해버리면 되죠. 따라서 뒤쪽에 있는 내용은 맞지만 중간이 틀려서 4번 지문이 틀린 지문이 되는 겁니다. 외국인 등록 어렵지 않습니다. 입국일부터 90일이 기본적인 원칙이다. 이것만 머릿속에 두고 신생아만 예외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으실 겁니다.